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등산 스틱 구매를 원한다, 구매를 계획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브랜드를 샀을 때 어떤 스틱을 사면 후회 없이 쓸 수 있고 가성비가 좋은가, 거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는데, 기왕에 살 것 같으면 스틱은 브랜드를 산다 하시면은 레키 스틱이 이렇게 있는데, 포장이 이렇게 가격이 비싼 거에 비해서 포장 좀 따라주지 못하는데, 이 친환경 무식하면서 뭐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고 하는데, 이렇게 마카루 fx 카본 남성용, 크레시다 fx 카본 이렇게 해서 플러스 팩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플러스 팩 구성품부터 우선 알려드려 보면은, 카라비너 연하 오느라 해서 레키 카라비너 한 개, 배낭이 뭐 매달거나 할 때 필요한 카라비너가 있고, 스틱 두 개 따로따로 묶어주는 벌크로 타이가 두 개가 들어있고, 검정 고무마개가 이렇게 두 개 들어있습니다. 촉에 꼽는 고무마개가 이렇게 두 개 들어있는데, 요 구성품이 평균 따로 살 때 4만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이 구성품이 필요 없는 분들은 선택을 안 하시면 되고, 대부분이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플러스 100 구성품이 있는 거는 택 가격이 34만원으로 형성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27만 2천원으로 나옵니다. 구성품이 없는 거는 32만 5천원에 26만원이 된다 하는 건데, 요 스틱 두 개가 한 세트로 한쪽에는 여기 케이스 안에 들어있고 반대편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상태고, 정품 인증 홀로그램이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마카루 fx 카본은 검게 나오고, 여성용 크레시다 fx 카본은 똑같은 구성품에 이렇게 코르크 그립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성용, 남성용 이렇게 말도 하지만은 키를 기준으로 해서 165 이하는 이렇게 크레시다 fx 카본을 쓰시면 되고, 165 이상 키에서는 마카루 fx 카본을 쓰시면은 가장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틱이다 보시면 됩니다. 자, 남성용, 여성용이 구분되어 있다 하는 거는 이 스틱을 잡았을 때 기본적으로 여기 각도가, 손잡이를 잡은 각도가 팔 각도 90도가 되는 게 제일 안정적이다. 평지 보행에 90도가 제일 안정적이다 보시면 되는데, 너무 높게 측정되면 이렇게 올라오게 되고, 너무 낮게 되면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사용 시에 불편함을 호소한다 하는 거예요. 불편하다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165 이상 이하 이렇게 하고 있고, 이렇게 다 정품으로 홀로그램이 붙어있는 제품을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붙어있고 여기도 붙어있고, 홀로그램이 붙어있는 제품은 사후 AS가 본사에서 한다 하는 겁니다. 정식 수입 업체에서 판매하는 제품이 이렇게 홀로그램이 붙어있고, 이 인터넷 판매나 해외 직구 상품들은 없는 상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저렴하게 구매할 수는 있지만은 사후 AS가 안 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고객님이 알아서 나는 사후 서비스를 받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홀로그램이 붙은 상품을 선택하시는 게 맞고, 한마 쓰다 버리겠다, 그냥 깐내란 거 그냥 쓰다가 버리는 것만이지 이래 생각하시는 분은 해외 직구 병행 수입 상품이 조금 더 쌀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고객님이 선택에 따라 구매하시면 된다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다 접은 길이는 40cm가 되고 다 폈을 때는 100에서 120cm, 최단이 100, 최장이 120, 마카루는 110에서 130인데 20cm요. 폴대 안에서 20cm가 길이가 튀어나와서 그렇습니다. 결합 방법 간단합니다. 그냥 쭉 늘어뜨린 상태로 ELD 잠금장치, 이 부분이 ELD 잠금장치, 이 부분이 버튼 튀어 올라오는 경향인데, 자, 1번, 2번, 세 번째 단을 쭉 당깁니다. 이렇게 이 상태가 가결합이 된 상태고, 항상 짧게 잡고 당기면 이 부분이 딱 소리와 함께 튀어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딱 소리와 함께 이렇게 튀어 올라오게 되어 있고, 요 길이가 1m가 된다 하는 거고, 다 펴면은 자, 스피드 락 레버를 오픈한 상태로 쭉 당기면 여기서 20cm가 들락날락거리죠. 130, 120까지 나오죠. 요가 100, 120, 최장 120cm가 나오고, 마카루는 똑같은 방법으로 쭉 당겨서 짧게 잡고 당기면은 이렇게 버튼 티 나오면서 하고 1m 10에 최장 1m 30이 나옵니다. 자, 요 상태로 길이를 재봐도 10cm가 차이 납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갑니다. 10cm가 차이 나게 됐어요. 이렇게 165 이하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코르크 그립에 회색이 된 크레시다를 선택하시는 게 맞고, 165 이상은 시커먼 색깔의 EVA 그립의 마카루 FX 카본을 선택하는 게 맞습니다. 가장 안정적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가장 합리적인 상품, 가성비 좋은 상품, 불량률이 적은 상품을 원하신다 하시면은 이렇게 마카루 FX 카본을 선택하시든 크레시다 FX 카본을 선택하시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라 되리라 믿고 등산 시 편안하고 안정되게 건강한 산행을 즐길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 아웃도어 활동이 좀 더 즐겁고 행복한 산행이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제가 요 마카루 fx 카본, 크레시다 fx 카본을 리뷰하고 있지만은 레키스틱에서 나온 모든 신상품이 다 리뷰되어 있고 로바 신발도 입고되어 있습니다. 등산스틱 구매 문의나 등산용품, 장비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 더 많은 플러스와 행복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스틱코리아TV에서는 등산스틱 AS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업체니까 스틱 구매에서 AS까지 가능한 원스톱으로 가능한 그런 업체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되고, 구매를 원하시면 스틱코리아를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